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제부터 한정 판매로 아까 프로모션 안내드렸던 에센스 키트 구입하시면 facial 오일 정품 증정해드리는 키트를 오늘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facial 오일이고요. 이거는 이제 에센스 키트예요. 아티스트리 에센스들은 이렇게 보시면 베이스 세럼이 들어있어요. 베이스 세럼에 원하시는 본인에 맞는 에센스를 섞어서 사용하시는데요. 그래서 저는 수분 광채 잡티 키트 세 가지 기능 되는 에센스 구입했어요. 베이스 세럼에다가 이 세 가지를 섞어볼게요. 이렇게 세 가지 수분, 그다음에 brightening, 잡티. 먼저 베이스 세럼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수분 먼저 섞어볼게요. 살짝 돌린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첫 번째 세럼 섞어줬고요. 두 번째 brightening 마찬가지로 닫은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살짝 하면 이렇게 섞여요. 마지막으로 잡티 닫은 다음에 왼쪽으로 이렇게 해서 수분 광채 잡티 키트. 그리고 그래서 에센스 펌핑기로 바꿔서 끼워주세요. 딱 소리 나게 닫으신 다음에 1분 정도 흔들어주세요. 자, 수분 광채 잡티 키트 에센스 완성입니다. 이제 기초 한번 발라볼게요. 세안하고 기초 안 바르고 있었더니 얼굴이 당기네요. 스킨 먼저. 스킨은 항상 화장솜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듬뿍 묻히셔야 돼요.
그래야지 피부에 자극 없이 토너로 정돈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화장솜 두 장을 이용하셔서 이마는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코는 위에서 아래로, 코볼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코 귀 뒤에서 목은 위에서 아래로. 다음은 아이 제품 바를게요. 아이크림 눈 아래, 눈 위. 네 번째 손가락 이용하셔서 가볍게 두드려주세요. 다음은 에센스 전 단계로 쓰시는 boosting 에센스입니다. 에센스가 피부에서 제일 많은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는데 그 에센스를 쓰기 전에 boosting 에센스를 사용을 하면 피부 환경의 에센스를 잘 흡수될 수 있도록 제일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boosting 에센스는 꼭 쓰시는 게 좋아요. 아티스트리 제품은 약간 이렇게 제형이 에멀전 같은 그런 제형으로 되어 있어요. 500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 펌프하셔서 얼굴 전체에 누르듯이 발라주세요. 제가 마법 걸리기 직전이라서 트러블이 조금 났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만들었던 에센스 펌프해볼게요. 이렇게 세 가지를 섞었더니 이런 그래서 얼굴 전체에 도포해주세요. 그리고 남은 잔여물은 목 뒤까지.
에센스는 피부 속을 관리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너무 빨리 흡수 안 되고 오랫동안 남아서 이렇게 번들거린다면 그거는 안 쓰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에센스는 잘 흡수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로션이랑 크림은 같은 기능을 해주는 보호 기능을 해주는 보호막인데 질감만 틀려요. 로션은 조금 더 가볍고 크림은 조금 더 무거운. 그래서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로션 크림 같이 쓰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보통 크림만 사용을 하는 편이고요. 많이 지성이신 분들이나 유분감이 많으신 분들은 데일리 케어 하실 때 낮에는 로션만, 저녁에는 크림 이렇게 쓰시는 것도 괜찮고, 에센스를 쓰지 않고 로션이랑 크림을 발라버리면 피부 속 관리는 안 되고 표면에만 많이 남아서 번들거리고 속당김이 분명히 생기시거든요. 그래서 에센스를 차라리 한두 가지 더 쓰시고 로션 크림을 하나만 쓰시는 게 훨씬 효과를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저는 최근에는 아티스트리 하이드라 V 모이스처 크림 거의 다 썼네요. 크림에다가 저는 겨울철에는 꼭 페이스로 사용하는 편이에요. 낮에는 외출할 때는 한두 방울 정도, 저녁에는 조금 듬뿍 크림 단계에 섞어서 발라주세요. 그래서 마무리는 더마소닉으로 잘 흡수시켜주세요. 좋은 제품이라도 흡수가 잘 안되면 효과가 없겠죠. 그래서 잘 흡수시켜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Artistry.
이렇게 기능이
Vitamin C. Hydrate. Radiant. Lift. Wrinkle. Vitamin C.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품 효과에 따라서 맞춰 쓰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굳이 꼭 그렇게 맞춰 쓰는 것보다는 조금 돌아가면서 피부 상태나 관리하시고 싶으신 모드로 제품 흡수시켜주면서 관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때 프리머는 가로로, 볼은 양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다른 모드로 한 번 더 할게요.
Hydrate. Radiant. Hydrate. Vitamin wrinkle.
링클.
그리고 마지막에는 항상 귀 뒤에 여기를 많이, 여기가 얼굴에 독소가 빠지는 림프절이라서 여기를 평소에도 기초 바르실 때도 자극을 많이 해주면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얼굴 안색을 맑게 하는 데 도움이 되세요.